안녕하세요. 부동산지기입니다. 오늘은 젊은 사람들한테 핫하다는 옥탑방, 제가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 괜찮다고 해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중개사님 초빙해서 한번 평가를 받고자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상봉동 발품부동산에서 일하고 있는 막내 중개사입니다. 오늘 여기는 어디죠, 사장님?
여기가 7호선 사가정역이에요. 사가정역 1분 거리에 있는 옥탑인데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가성비 좋고 옥탑 하면 뭡니까?
네.
딱
이 넓은 옥상 공간이 필요하죠?
그렇죠. 혼자만 쓸 수 있다는 그런 매력 있는 그런 옥탑방을 한번 소개해보자. 객관적인 평가를 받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객관적인 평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예. 제가 일부러 문도 열어놨어요. 예.
서비스가 참
예. 한번 봐주시죠. 여기 한번 평가를 한번 받고 싶습니다.
일단 딱 들어왔을 때 방이 좀 작아요, 지기사장님. 이게 몇 평 정도 되는 거죠?
여기 한 3평 정도.
3평 정도.
요즘 근데 젊으신 분들이 솔직히 지방에서 활동하는 것보다 잠만 주무시고 가시고, 그리고 일단 금액이 싸요.
네. 그런가요? 그래요.
예, 한번 그런 걸 감안해서 한번 봐주십시오. 예.
그리고 좀 층고가 좀 많이 낮은 것 같습니다. 다른 집에 비해.
층고가 조금 낮긴 합니다. 제 키가 188이에요.
네.
188이면 요즘 분들 그래도 그럼요.
좀 크신 거죠, 지기사님이?
큰 거죠.
네.
제가 큰 거니까는 쓰시는데 큰 불편은 없을 것 같아요.
188이 넘어가면 여기는 안 되겠네요, 이 집은.
네. 아니죠. 조금 이렇게 좀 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laughs> 그리고 딱 들어왔을 때 도배 상태가 깨끗해요.
<laughs> 아, 예.
도배를 이번에 새로 한 건가요?
예, 어저께 했습니다. 어저께 해가지고, 어저께 깨끗하게 도배도 해놓고, 이제
네, 지기사님이 하셨나요?
사람 불렀죠.
사람 불렀나요?
사람 불러가지고 했고, 보시면은, 이제 청소는 들어오기 전까지 해드릴 예정입니다.
잘하셨네. 네. 청소는 한번 해주시고.
예. 청소는 감안하시고 오십시오. 예.
일단은 들어왔을 때 방은 좀 작지만 싱크대 있을 건 다 있어요. 상부장도 다 준비되어 있고, 하부장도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이 정도면 충분히 원룸에서 살 수 있죠. 수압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인덕션 이거 옵션으로 준 건가요?
예, 옵션입니다. 예.
이거 사람이 쓸 수 있나요?
그 상태가 너무 안 좋지 않나요?
닦아드리겠습니다. 예, 닦아드리겠습니다.
닦아내주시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옵션이 그러면 에어컨, 그다음에 냉장고, 여기 전자도어락, 여기 이제 인덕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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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뭐가 하나 없는데?
세탁기는 밖에 있습니다.
세탁기는 밖에 있나요?
예, 저 넓은 마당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세탁기는 일단 이따가 보시고 화장실을 먼저 한번 볼게요.
예. 네. 네. 좀 청소는 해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청소는 해주시나요?
그걸 감안해서 평가해 주십시오.
여기서 사람이 씻을 수 있나요? 지기사님?
여기 당연히 씻고도
이 정도면 그래도 딱 그냥 원룸 화장실인 것 같아요. 수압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화장실 창문이 있어서, 그쵸, 그쵸.
창문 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예.
딱 이거 보면서 오줌 싸고 똥 싸면 괜찮겠네요. 화장실은 그렇고. 그럼 이제 세탁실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가르쳐 주시겠어요?
그럼 좀 나와야 되는데 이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세탁실이 여기에,
아, 이게 세탁실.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이거 세탁기는 옵션인가요?
옵션입니다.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지기사님님?
이제 5년밖에 안 됐습니다.
아, 5년밖에 안 됐어요?
예, 5년밖에 안 됐습니다. 예, 깨끗합니다.
깨끗하네요.
옵션은 안 되면 다 해드려야죠.
겨울에 안 얼어요, 이거?
그럴까봐
네.
보일러실이 또 옆에 붙어 있습니다. 예.
아, 이 열기가 옆으로 가니까.
예, 최대한
보일러는 이번에 새로 교체하신 거라고.
새로 교체했습니다. 아주 뜨거운 물 잘 나올 겁니다.
아, 주인분이 돈을 많이 쓰셨네요.
많이 썼습니다. 예, 많이 썼어요.
겨울에 세탁기가 얼 일은 없겠어요?
예, 대신 관리는 잘 해주셔야죠.
아, 그쵸? 여기는 근데 진짜 집은 좀 작은데 이 옥상 공간이 좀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여기가 하늘의 별도 볼 수 있고, 예, 여기서 딱 테라스 앞에서 딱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누가 간섭하는 사람이 없어요.
네, 하늘의 별도 볼 수 있고. 아, 그런가요? 진짜 엄청 넓은 것 같아요.
예,
다른 옥탑방에 비해 엄청 넓어요.
예, 엄청 넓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보통 옥탑방은 이제 애완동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바로
옥탑방에 사시는 분들은. 근데 여기 애완동물이 되나요?
기본적으로 지금 원칙은 어디나 마찬가지지만 안 됩니다.
네.
안 되는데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안 되는데.
강아지, 고양이, 토끼까지, 예, 충분히 만들어 드릴게요.
네. 토끼까지. 햄스터도 되나요?
네.
햄스터도 되나요? 아, 그래요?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일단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이 집의 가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가격 일단 원래 공식적으로 나오기는 500에 25만 원이 나왔습니다.
525만 원.
관리비는 이제 5만 원인데 5만 원에 이제 인터넷하고 TV, 수도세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 수도세까지.
도시가스하고 전기만 별도로 내시면 되고, 조그만 평수에서 뭐 나오면 얼마나 나오겠어요.
전기랑 별도. 얼마나 나오겠어요? 네, 그쵸.
예, 맞아요. 그거 맞는 말이고, 이제 뭐 바로 입주할 수 있다는 점.
바로 입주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일단 옆에 누가 다 살지 않으니까 좋잖아요. 아주.
그쵸. 나 혼자 쓸 수 있는 공간이.
젊은 분들 뭐 여자친구 한번 데리고 올려봐야 힘들어요. 예.
<laughs> 그쵸, 그쵸.
이런 거 생각해보면은 아주 괜찮은 원룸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또 하나 있는데, 일단은 보통 원룸이라는 게 계약기간이 2년이잖아요.
그쵸. 여기 1년이 혹시 되나요?
1년도 됩니다.
아, 네.
플러스
6개월도?
6개월까지.
와, <laughs> 6개월까지.
야. 예, 예.
좋네요.
예, 완벽합니다.
완벽한데요?
예.
단기방으로 딱 살 수 있는 충분한 괜찮은 매물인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대신에 깨끗하게 써주셔야죠.
관리는 잘 해주셔야겠죠, 그 대신에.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한번 지기사님이 브리핑 한번 해주세요. 위치는 어디고, 가격은 얼마고,
일단 위치는 7호선 사가정역 그 도보 1분 거리예요. 그냥 숨 안 쉬고 뛰어가도 30초면 갑니다. 그리고 지금 뭐 주차 좀 안 돼요. 여기가 아시다시피 번화가여가지고,
주차는 안 되고. 네네.
주차는 안 되고, 일단은 뭐 밑에 라인들이 다 상가들이에요. 상가들이다 보니까는 뭐 사실 뭐 뛰고 뭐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쵸. 시끄러워도 상관은 없다.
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젊으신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평가를 받고자 그런 겁니다.
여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꼭 주거용이 아니더라도 그냥 세컨 하우스나 아니면 방송용 방이라던가 개인적인 작업실로 써도 충분한 괜찮은 방인 것 같아요. 이번 방은.
빨리 나갈까요?
<laughs> 그럼 이제 다음 방 보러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